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혈관 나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이, 즉 주민등록증에 적힌 나이와는 별개로 우리 몸속 혈관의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나이가 바로 혈관 나이입니다. 실제 나이는 오십 대인데 혈관 나이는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로 실제 나이는 칠십 대이지만 꾸준한 관리 덕분에 혈관 나이는 사십 대, 오십 대인 경우도 있죠. 혈관 나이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혈관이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혈관은 우리 몸 구석구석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뻗어 있는 생명줄과 같습니다. 심장에서 뿜어져 나온 피를 싣고 온몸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수거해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통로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혈관이 늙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오래된 수도관이 녹슬고 좁아지는 것처럼 혈관도 노화가 진행되면 탄력을 잃고 딱딱해지며 내부에 찌꺼기가 쌓여 좁아집니다. 이렇게 좁아지고 탄력을 잃은 혈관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무서운 심혈관 질환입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혈관 나이를 이십 년이나 젊게 만들 수 있는 놀라운 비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잘 모르고 지나치는 이것, 매일 꾸준히 드시기만 하면 마치 마법처럼 혈관이 건강해지고 젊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남은 인생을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귀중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혈관 건강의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혈관 노화의 주범, 나쁜 산소를 잡아라. 우리 몸속 혈관이 늙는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주범은 바로 활성산소, 다른 말로 나쁜 산소라고 불리는 녀석입니다. 우리가 숨을 쉬면 몸속으로 산소가 들어오죠? 이 산소는 우리 몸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에너지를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나쁜 산소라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자동차가 움직일 때 매연이 나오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나쁜 산소는 성질이 아주 고약합니다. 주변의 세포나 조직을 공격해서 망가뜨리는 능력이 있죠. 특히 혈관 벽을 공격해서 상처를 내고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쇠붙이가 공기 중에 오래 있으면 녹스는 것처럼 우리 혈관도 나쁜 산소 때문에 늙고 병드는 것입니다. 나쁜 산소는 혈관에만 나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 전체의 노화를 촉진하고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피부 노화, 주름, 기미, 검버섯 등도 나쁜 산소와 관련이 있고 암, 치매, 당뇨병, 관절염 등 다양한 질병의 발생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나쁜 산소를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우리 몸에는 나쁜 산소와 싸우는 방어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로 항산화 효소라는 것인데 나이가 들면서 이 항산화 효소의 기능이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나쁜 산소의 공격에 더 취약해지는 것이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에게는 나쁜 산소를 없애는 또 다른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채소, 과일, 곡물 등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좋은 성분입니다. 이 좋은 성분들은 나쁜 산소를 싹 잡아먹고 혈관을 튼튼하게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을 젊게 만드는 좋은 성분 폴리페놀. 나쁜 산소를 없애고 혈관을 젊게 만드는 좋은 성분의 정체는 바로 폴리페놀입니다. 폴리페놀은 식물에 많이 들어있는 천연 물질인데 종류가 아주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혈관 건강에 좋은 폴리페놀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레스베라트롤, 포도 껍질, 베리류, 땅콩 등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혈관 내피세포 혈관 안쪽 벽을 이루는 세포를 보호하고 혈전 피떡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 혈관을 넓혀줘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퀘르세틴 양파, 사과, 브로콜리, 케일 등에 풍부합니다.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뛰어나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또 몸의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카테킨 녹차, 홍차, 코코아 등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이 손상되는 것을 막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안토시아닌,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블랙베리, 체리 등 짙은 색깔의 베리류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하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커큐민 강황울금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뛰어나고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하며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종류의 폴리페놀이 우리 몸속에서 다양한 작용을 하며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마치 혈관을 지키는 든든한 수호천사 같다고 할까요? 혈관 튼튼하게 하는 다섯 가지 보물 음식 자세히 알아보기. 이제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는 다섯 가지 보물 음식을 자세히 알아보고 어떻게 먹으면 더 효과적인지 주의할 점은 없는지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알록달록 보석, 베리류. 블루베리 베리류 중에서도 특히 안토시아닌이라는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안토시아닌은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 기억력 향상, 눈 건강, 노화 방지 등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떻게 먹을까요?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 한 줌 약 오십 지백지 정도 꾸준히 섭취하세요. 요거트나 우유, 시리얼 등에 곁들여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잼, 블루베리 머핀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냉동 과정에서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으므로 제철이 아닐 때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딸기 딸기에는 레스베라트롤, 안토시아닌, 비타민 씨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피부 미용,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어떻게 먹을까요? 깨끗하게 씻어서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딸기 주스, 딸기 쉐이크, 딸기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딸기잼을 만들 때 설탕 대신 꿀이나 올리고당을 사용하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사이베리, 블랙베리, 라즈베리 등 다른 베리류에도 폴리페놀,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여러 종류의 베리류를 섞어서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어떻게 먹을까요? 생으로 먹거나 요거트, 스무디, 샐러드 등에 넣어 먹습니다. 아사이베리는 분말 형태로 섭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이나 우유, 요거트 등에 타서 먹거나 스무디에 넣어 먹으면 좋습니다. 쌉쌀한 건강음료, 녹차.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카테킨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손상을 막고 혈압을 낮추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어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어떻게 마실까요? 따뜻한 물에 녹차 티백이나 잎을 우려내서 하루 스물세 잔 정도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뜨겁게 마시는 것보다는 미지근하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물은 카테킨의 떫은 맛을 강하게 만들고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녹차를 마신 후에는 입안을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치아 변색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의할 점, 녹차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으므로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거나 디카페인 녹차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콤 알싸한 건강채소 양파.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퀘르세틴은 항염증, 항알레르기 효과가 뛰어나고 혈관 벽을 강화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어떻게 먹을까요? 생으로 먹어도 좋고 볶음, 국, 찌개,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도 좋습니다. 양파 껍질에도 퀘르세틴이 풍부하므로 깨끗하게 씻어서 육수를 낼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 양파를 썰 때는 눈물이 나기 쉽죠? 양파를 썰기 전에 냉장고에 잠시 넣어두거나 칼에 물을 묻혀서 썰면 눈물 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알 건강지킴이 사과. 사과, 특히 사과 껍질에는 퀘르세틴이 풍부합니다. 퀘르세틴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몸속 나쁜 기름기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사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 포만감을 높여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어떻게 먹을까요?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껍질에 영양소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좋습니다.
아침에 사과 한 개를 먹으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사과 주스, 사과잼, 사과 파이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공식품보다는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황금빛 건강가루 강황울금. 강황울금에는 커큐민이라는 폴리페놀이 들어 있습니다. 커큐민은 염증을 가라앉히고 나쁜 산소를 없애주는 힘이 아주 강합니다. 또 혈관 속 세포 기능을 좋게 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떻게 먹을까요? 강황 가루를 음식 카레, 볶음밥, 찌개 등에 넣어 먹거나 따뜻한 물에 타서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 우유나 두유에 타서 마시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골든 밀크라고 해서 우유에 강황가루, 꿀, 계피 등을 넣어 따뜻하게 데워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강황은 특유의 쓴맛과 향이 강하므로 처음에는 소량씩 섭취하면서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할 점. 강황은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므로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혈액 응고 관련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산부나 수유부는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 음식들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일까요? 베리류 하루 한 줌 약 오십 지 백 지 정도 다양한 종류를 섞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 하루 스물세 잔 티백 기준 너무 뜨겁지 않게 미지근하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 하루 반 개 한 개 생으로 먹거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합니다. 사과 하루 한 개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강황 하루 십삼 지 가루 기준 음식에 넣어 먹거나 차로 마십니다. 주의사항. 특정 음식에 알레르기가 있거나 질병 때문에 특별한 식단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한 가지만 너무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다양한 채소, 과일, 곡물 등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 건강의 기본입니다. 건강기능식품 형태로 폴리페놀을 섭취할 수도 있지만 가능하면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꾸준함이 핵심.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음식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아침에 혈관이 마법처럼 젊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좋은 음식을 챙겨 먹고 꾸준히 운동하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면 반드시 혈관 건강이 좋아지고 혈관 나이도 젊어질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관이 튼튼해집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일주일에 삼십오 회 정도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면, 잠을 충분히 자는 것도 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손상된 세포를 회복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하루 칠십팔 시간 정도 충분히 잠을 자도록 노력하세요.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혈관 건강의 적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이 수축하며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연, 절주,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혈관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전을 생성하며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킵니다. 과도한 음주는 혈압을 높이고 심장에 부담을 주며 혈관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금연하고 술은 적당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수치 등을 확인하고 혈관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징후가 발견되면 조기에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마무리. 여러분, 혈관 건강은 우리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좋은 성분 폴리페놀이 풍부한 음식들을 꾸준히 챙겨 드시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셔서 혈관 나이 이십 년 젊어지는 기적을 꼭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혈관은 우리 몸의 생명줄입니다. 혈관이 건강해야 온몸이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추가 정보. 혈관 건강에 좋은 차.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 외에도 혈관 건강에 좋은 차를 꾸준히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히비스커스 차. 히비스커스에는 안토시아닌, 퀘르세틴 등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체지방 감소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시는 법. 말린 히비스커스 꽃잎을 뜨거운 물에 우려내서 마십니다. 새콤한 맛이 특징이며 기호에 따라 꿀이나 레몬을 넣어 마셔도 좋습니다. 메밀차. 메밀에는 루틴이라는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루틴은 혈관 벽을 튼튼하게 하고 모세혈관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시는 법. 볶은 메밀을 뜨거운 물에 우려내서 마십니다. 구수한 맛이 특징이며 식수 대용으로 마셔도 좋습니다. 생강차. 생강에는 진저롤, 쇼가올 등 매운맛을 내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효과도 있습니다. 마시는 법. 생강을 얇게 썰어 뜨거운 물에 우려내서 마시거나 생강청을 만들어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십니다. 꿀이나 레몬을 넣어 마셔도 좋습니다. 뽕잎차. 뽕잎에는 루틴, 퀘르세틴 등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혈당 조절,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혈압 강화 등 다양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시는 법. 말린 뽕잎을 뜨거운 물에 우려내서 마십니다. 혈관 건강, 생활 속 작은 실천이 중요합니다. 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을 꾸준히 챙겨 먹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싱겁게 먹기. 짜게 먹는 습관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음식은 싱겁게 먹고 국물은 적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 줄이기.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에는 나트륨, 트랜스지방, 첨가물 등이 많이 들어있어 혈관 건강에 해롭습니다. 충분한 물 마시기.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여덟 잔 이엘 정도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단 이용하기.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면 하체 근력 강화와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틈틈이 스트레칭하기. 오랫동안 앉아 있거나 서서 일하는 경우 틈틈이 스트레칭을 하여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음가짐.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코르티솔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수축시켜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도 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웃음 웃음은 최고의 명약입니다. 크게 웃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취미 활동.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명상, 요가. 명상이나 요가는 심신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충분한 휴식. 피로가 쌓이면 스트레스에 취약해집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잠을 잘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기억하시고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셔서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혈관 건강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감사합니다.